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두리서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멋진 집 보이십니까? 그리고 저 하늘 구름 보이십니까? 저는 오늘 제목을 뭐라고 붙여볼 거냐 그러면요, 이 마당에 벤츠 스포츠카를 주차하고 싶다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상상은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저는 이 마당에 벤츠 스포츠카를 타고 가서 멋지게 주차하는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시골인데요. 이렇게 바닷가 인근이면서 대지 95평, 주택 17.6평이 1890만원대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튼튼하고 멋진 땅이 1890만원대 상상이나 되십니까? 자, 그러면 어딘지 보러 가겠습니다. 오늘은요, 전남 강진군 마량면 수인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여기에 마량 공용터미널이 있고요. 여기 보면은 초등학교도 있고요. 여기가 지금 일정 부분 상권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면사무소도 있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살짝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마을이에요. 이 마을에 주택하고 토지가 일괄로 매물로 나왔는데요. 바닷가 보이시나요? 여기 이 집에서 이 바닷가까지는 직선거리 약 440m입니다. 여러분 충분히 걸어가서 산책할 수 있는 그런 코스고요. 제가 여기 바닷가 산책 시켜드릴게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산책을 하러 갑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차도 거의 다니지 않는 이 도로에 산책을 한다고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서 무한한 상상을 하면서 무한한 꿈을 꾸면서 그리고 나의 생각 키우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미 산책하셨죠? 네, 멋지게 산책하셨습니다. 다시 본건이 있는 곳으로 와서요. 본건이 있는 곳은요, 여기 이곳인데요. 여기 이곳은요, 도로가 이렇게 북동측이라 북서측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리고 북동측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리고 여기는 북측이라 그래야 되나요? 자, 이렇게 삼면이 도로로 둘러싸여 있고 집은 바로 이 집이에요. 이 집. 자, 현관 입구에 들어가는 대문이 있고요. 담벼락이 쌓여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창고가 있는지 지붕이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지금 지붕이 깨끗하게 여러분 개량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아마 정부 지원 사업으로 했는지 본인이 직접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지붕이 깔끔하게 돼 있어서 집에 누수될 일은 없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에어컨도 깔끔하게 올려서 지금 단으로 올려서 비 안 맞게 지금 해놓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만큼 늘어진 거 보이시죠? 여기는 사진이 좀 살짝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화장실을 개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늘려놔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여기 있다 그래요. 여기 그리고 컨테이너 박스 보이죠?
컨테이너 박스 위에 이제 녹이 슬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강판 지붕으로 올려놓은 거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여기까지 이 집이에요. 여기까지 이 집입니다. 지대가 높아서 저 멀리 보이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안 보이시나요? 그럼 이쪽으로 아까 가서 다시 이쪽 집이 view가 저 멀리 바다 보이시죠? 예, 바다 보이십니까? 내려가 보겠습니다. <laughs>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마을에 정자가 있고 여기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렇죠? 네, 저기 마을이 있습니다. 아니, 저기 마을이 <laughs> 있는 게 아니라 바닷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일정 부분 둘러봤으니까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더 자세히 산책하면서 둘러보시고요. 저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먼저 매각 물건 명세서 보겠습니다. 특이사항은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 보면은 일괄 매각으로 진행하는데 제시의 건물은 포함한다고 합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다 감정평가서상에 기역, 니은, 디귿이 있는데요. 그게 포함이고요. 2번 목록 건물은 공부상 슬레이트 지붕이나 현황은 목조 및 벽돌조 강판 지붕이라고 합니다. 아까 여러분들 강판이 위에 잘 검정색으로 올려져 있는 거 보셨죠? 그러니까 슬레이트 지붕이었는데 정부의 지원 사업으로 아마 이렇게 개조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좋은 것이지요. 자, 감정평가서 보러 가겠습니다. 전라남도 강진군 마량면 수인리 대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도시지역입니다. 314제곱미터인데요. 약 95평 정도 되고요. 간평은 879만 2천원. 그 지상에, 위 지상의 주택, 목조 단층 주택은요 58.3인데 이게 약 17.6평이에요. 583만원. 여기 땅은 879만 2천원이고 집은 583만원이고 그 외에 기역, 니은, 디귿이 있는데요. 하나는 가추, 하나는 화장실, 하나는 창고 및 주택. 이게 다 합해서 간평된 게 435만 3천원. 그래서 두 개 총 합해서 1897만 5천원이에요, 여러분. 자, 멋진 집, 바닷가 인근의 집이, 집도 튼튼해 보이는데 1897만 5천원에 내가 이걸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여러분 혹시 떨어지면 다음에 입찰해야지 생각하신 건 아니겠죠? 자, 여기 보겠습니다. 차량 접근이 가능하답니다. 주거용 부지로 이용하고 있고요. 북서측, 북측, 북동측 이렇게 땅이 있으면요. 북서측, 북동측, 북측 이렇게 도로가 있다라는 뜻이고요. 도시지역의 제1반 주거지역입니다. 자, 그리고요. 어디로 가볼까요?
개항도 보러 가겠습니다. 저기 보면 도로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이게 본체고요. 이게 니은 아까 뒤쪽에서 보이는 화장실. 이게 기역이 입구에 창고 뭐 이런 거죠. 디귿도 주택 및 창고 컨테이너 박스였어요, 여러분. 여기 밑에 다시 확대해서 보면요. 기역은 뭐냐 그러면 조적도 강판지붕 단층 27제곱미터 창고 및 가추라고 합니다. 니은은 화장실이래요. 여러분들 화장실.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화장실을 별도로 늘려서 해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음에 주택에 화장실이 없으면 이렇게 늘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귿은 뭐냐 그러면요. 컨테이너 강판 지붕 약 36제곱미터 약 13평, 12평 정도 될까요? 작은 평수는 아닙니다. 이게 지금 뒤쪽으로 간 건데요. 이게 뒤쪽으로 이렇게 이 집인데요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 도로보다 살짝 낮지만 이렇게 내려갈수록 지대가 낮아서 물 빠지면 아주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멀리서 보고요. 이쪽 뒤쪽으로도요. 굉장히 마을이 좋아 보여요. 그리고 집을 짓기 위해서 터를 닦아놓은 그런 모습도 아까 본 것 같습니다. 이 집 보이시나요? 현관문도 튼튼하고 앞에도 이렇게 조적조 쌓아서 예쁘게 했고 여기 이렇게 샤시도 다 한 거 눈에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집은요, 돈을 들여서 수리를 한 집이에요. 여러분 깔끔하게 수리를 돼 있고요. 자, 후면 봤으니까 여기 입구에 창고 아까 이게 보이시죠? 아까 이게 대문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에 이만큼 철거해서 차가 쑥 들어와서 마당에 차를 주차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해요. 경운기는 지금 들어왔지만 차가 들어올 수 있는 폭이 되는지 현장에 가서 육안으로 확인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마당에 벤치를 주차할 건데 기스나면 안 되니까 저는 폭을 저만큼 더 넓혀서 팠으면 좋겠다, 아니 철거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시죠. 이 마당에 이렇게 벤치가 돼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그 주인은 여러분입니다. 자, 샤시 이렇게 잘 바꿔져 있고요. 여기 현관 보이시죠? 이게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붕 별도로 늘린 거 보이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려 그러면 일정 부분이 돈이 들어갈 텐데 이미 지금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네, 이 집을 사시기만 하면은 아주 편하게 가서 바닷가에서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겠습니다. 자, 이거 뒤쪽에 있는 컨테이너 박스인데 그 지상에 이렇게 강판 지붕이 올려져 있는 거 보이시죠? 예, 녹슬지 말라고 강판 지붕이 올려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시의 건물 기역, 니은, 디귿은 전부 다 포함해서 매각하는 사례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드시면 이게 7월 12일 날 얼마 안 남았죠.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 과감하게 빨리 달려가셔야 돼요. 이 마당에 벤츠 스포츠카 주차하고 싶다. 여러분 주차하고 저도 주차하고 싶습니다. 자, 목조 지붕 슬레이트 건물 등기 봅니다. 목조 슬레이트 단층주택 58.3제곱미터, 건평 약 17.6, 단독주택 그리고 단독 소유이고요. 나머지 전부 말소됩니다. 그리고 토지는요, 대지 약 95평 단독 소유이고요. 나머지 말소됩니다.
자, 이와 같이 지적도를 보면요. 도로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대지인데 토지 도시지역의 제1종 일반 주거지역 314제곱미터입니다. 이 모양입니다. 이렇게 똑같이 지적도하고 똑같이 도로가 있고요. 여기 대지 약 95평, 주택 약 17.6평, 제시의 건물 포함하는데 제시의 건물 기역, 창고, 제시의 건물 니은 화장실, 제시의 건물 디귿, 여기도 창고였죠. 이렇게 포함해서 매각을 하는 거니까요. 뭐 사게 되면 여러분들이 필요 없는 것들은 전부 다 좀 철거를 하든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너무 꽉 둘러싸여 있다는 느낌 안 드시나요? 자, 그 다음에요. 여기가 지금 현관 입구인데요. 지금 여기에 도로 폭이 좁아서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요, 지붕은 그대로 놔두고 이쪽 담벼락만 철거해서 차량 진입로를 확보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요, 여기 지붕이 이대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멋진 차가 비가 맞으면 안 되니까 이곳 아래다가 멋지게 벤츠 스포츠카를 주차하시고요. <laughs> 여러분, 바로 이 집입니다. 어떻습니까? 위쪽으로 지금 지대가 살짝 높아서요. 이쪽 뒤쪽으로 주택들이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마을이 따뜻하고 좋아 보입니다. 자, 여러분 500m 전방에 이런 바다 산책할 수 있는 1900만원대 주택 1897만 5천원에 나오는 이 주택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유롭게 혼자 가셔도 좋고 사랑하는 가족이랑 함께 가셔도 좋고 이렇게 벤치를 타고 가서 싱 싱 산책해 보시는 것은 어떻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